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그 믿음으로 깨어있게 하소서, 그 믿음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날을 맞이하는 우리의 마음속에 기대와 기쁨이 있게 하시고, 무엇보다 이제 다릿목교회 9주년을 끝내고 이제 10주년을 준비하는 첫발에 하나님 함께 하시사 더 나은 교회, 더 좋은 교회, 더 깊어지는 교회, 더 맑아지는 교회가 우리 다릿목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요한복음 14장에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요한복음 14장 11절에서 14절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1에서 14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아멘. 요한복음을 보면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에서 만나는 예수님하고 조금 다른 예수님을 만나요. 이게 이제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떻게 경험하고 체험했냐에 따라서 다른데, 마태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유대인들의 복음서라고 얘기해요. 유대인의 체감 온도에 익숙하게, 유대인들의 율법에 익숙하게, 그리고 유대인들이 읽어도 익숙하게 읽어지게 쓰여진 복음서가 마태복음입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혈통이 마태복음은 유대를 위해서 썼다라기보다 그 마음속에 유대인의 피가 흐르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보기에 익숙한 그리고 율법적으로 해석이 가능한 예수님을 만나는 게 마태복음이라면 마가복음은 <coughs> 조금 좀 다르죠. 그리고 누가복음하고도 조금 다른데요. 마가복음은 전체적으로 흐름을 봤을 때는 요약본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표적이 되는 것들, 그리고 그분이 치달아가듯이 마치 곧, 곧, 곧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마가복음은 예수께서는 이 땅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시러 오신 분이라는 것을 마치 말하기 위해서 급히 달려가는 것처럼 보이는 게 마가복음. 그런데 그것은 아마도 그 쓴 사람의 성정이 그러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 내가 만나고 있는 예수가 누구냐에 따라서 표현법이 달라진다는 거죠. 누가복음은 조금 더 다릅니다. 누가복음은 이방인의 편지, 이방인의 복음서라고 불려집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방인들에게 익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복음서고, 누가복음을 쓴, 사도행전을 쓴 누가가 그 이방인의 눈높이에서 예수를 만나고 있음을 알게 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좀 다르다고 얘기하는 이유는 마태와 마가와 누가복음은 육적인 그리고 율법적이고 그래도 유대인과 유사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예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면, 요한복음은 육체를 입고 오셨으나 신적인 존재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서는 전체적으로 읽을 필요가 있는 이유가 육적으로도 완전하시고 영적으로도 완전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고백을 하게끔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요한이라는 사람이 특별히 예수님의 사랑을 받으며 그 사랑이라는 단어와 그리고 그 영적이라는 부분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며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기에 요한복음을 읽으면서는 매우 영적인 예수 그리고 사랑 많으신 예수님에 대해서 목적을 가지고 그리고 마음에 품고 같이 읽으시면 요한과 동일한 관점에서 예수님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마음이 첫 번째 14장 1절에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어요. 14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면 예수님의 마음과 이 예수님의 마음을 읽어내는 요한의 마음을 같이 읽어낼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14장 1절 읽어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어떤 마음일까요?
예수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장면인데요. 왜 이렇게 얘기했는지가 13장 36절에서 38절에 먼저 밝혀집니다. 13장 36절 38절 읽어볼까요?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너가 지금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그게 무슨 말을 하신 거죠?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예수님의 사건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어디 가시려고 그러세요? 자꾸 왜 간다고 그러세요? 라고 얘기하자 너 지금 나는 못 쫓아올걸? 내가 가려는 길이 네가 올 수 있는 길이 아니야 라고. 그러자 베드로가 37절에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아니 내까지 내 목숨까지도 바칠 수 있는데 예수님 어딜 가든지 내가 못 쫓아가겠습니까? 라고 베드로가 고백하자 38절에 이렇게 얘기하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러니 우리가 익숙하니 알 수 있죠. 아, 예수님이 떠난다는 얘기는 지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다는 얘기구나. 근데 그 얘기를 하는 베드로에게 다시 한번 일침을 가하시면서 내가 가는 길엔 너 쫓아올 수 없어. 그러면 제자들의 체감 온도는 그렇게 가는 거죠. 나 버리는구나. 날 떠나는구나가 아니라 날 버리는구나. 아이들이 그런데죠. 첫째 아이를 낳고 얼마 되지 않아 둘째 아이를 낳으면 첫째 아이가 자꾸 둘째 아이를 괴롭히잖아요. 근데 그 느낌이 그 느낌이라고 그러네요. 그 어떤 심리학자의 표현이 그래요. 아빠가 본처가 있는데 제처를 들인, 첩을 들인 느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 얼마나 밉겠어요, 둘째가. 세상 미운 게 둘째가 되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 버림받은 느낌이거든요. 나를 버리고 또 다른 사랑이 생겼어. 예수님이 떠난다는 말이 제자들에게 그렇게 들리는 거죠. 아니, 열두를 세워놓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일거일투족도 하루도 빠짐없이 나와 함께 하시더니 갑자기 가긴 어딜 가 라는 마음인 거죠. 그러자 예수님이 한 얘기가 14장 1절이 됩니다. 읽어보죠. 다시 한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그쵸? 그 말이 그 말인 거죠. 본처, 제처, 야, 너희 버리는 거 아니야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14장 6절 같이 읽어볼까요? 14장 6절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나는 길을 닦으러 간다라는 얘기죠.
내가 길을 닦아놔야 그 길로 니들이 올 수 있으니 내가 그 길을 가야 되지 않겠냐? 근데 이 말을 제자들도 그렇고 지금은 살아가는 우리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잖아요. 그러니 예수께서 다시 한번 반복하는 게 오늘 읽었던 14장 11절 말씀이 됩니다. 14장 11절, 14장 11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거기다 줄쳤어. 그렇지 못하겠거든. 아, 내가 이렇게까지 말하면 좀 믿어줘 라고 얘기하는 거야. 너희 버리는 거 아니야. 너희랑 함께하는 거야. 지금도 함께하고 있어. 앞으로도 함께할 거야. 잠깐 떠나는 거야. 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서운함이 가시지 않는 거죠. 둘째 생기면 너한테 더 좋은 거야. 둘째 생기면 짝꿍처럼 친구 생기는 거고 너한테 이쁜 동생 생긴 거야. 백날 얘기해봐야 애가 알아듣나요? 못 알아듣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저희 친구가 7남매를 낳는데 6남매 낳을 때까지 그랬대요. 여섯째가 이제 자기가 진짜 막내일 줄 안 거지. 그리고 세상 모든 사랑은 독차지했는데 덜컹 일곱째가 나와버렸잖아요. 아, 그러니까 애가 아빠 바지끄다리를 잡고 안 떨어진대요. 지금도. 계속 쫓아다닌대. 그러면 맨 처음 일어나자마자 엄마 아빠만 먼저 찾는 거죠. 막내보다. 왜? 자기 버리고 어디 갔을까 봐. 그걸 말한다고 이해가 안 돼요. 말한다고 이해되면 애가 아닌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다 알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위로한다고 하시는 건데 그걸 못 알아듣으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표현을 해주십니다. 그 다음 표현은 이렇게 되네요. 예수께서 하도 못 알아들으니 그렇지 못하겠거든. 그렇게 믿음으로 받아들이기 어렵다면 이렇게 하라고 합니다. 뭐라고 돼 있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그냥 내가 믿으라 라고 얘기할 때 그 말을 못 믿겠으면 내가 너희들한테 보여준 게 있지 않냐. 그 보여준 것만이라도 믿으라. 그러면 어떻게 된대요? 12절 말씀에 이렇게 돼 있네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도 그게 할 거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신 일들이 있는데 그냥 믿어주면 그 믿음만큼 다 이루어질 거지만 만일 그냥 믿질 못하겠으면 행하신 것만 보고라도 좀 믿으라는 거죠. 우리에게는 그대로 표현하자면 성경에 예수께서 행하신 것이 진짜 하셨다라고 그냥 믿어주라는 얘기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걸 믿으라는 얘기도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얘기, 오병이어 사건, 병을 고치고 회개시키고 죽었다가 살리시고 했던, 물 위로 걸어오셨던 그 예수님의 다양한 기적과 이적과 행하심에 대해서는 최소한 믿으라. 그러면 어떻게 된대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라고 돼 있어요. 그건 무슨 말이에요? 예수께서 성경에 하신 일에 대해서, 아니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것도 내가 믿을 수 있다라고 하면 더 좋겠는데, 성경에 기록된 것만이라도 너희가 믿음으로 아멘하고 받으면 그것을 너도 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얘기죠. 저와 여러분이 그런 믿음 생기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냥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해도 믿어지면 너무 좋겠어요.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이 동행하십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그 모든 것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할 때 그냥 아멘 하면 너무 좋겠는데, 그것도 못하겠다면 그냥 성경에 적혀 있는 것만이라도 좀 믿어라. 그것이 예수님이 하신 일이니 그것만이라도 믿으면 그 일을 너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건 무슨 말이죠? 네가 믿는 만큼 너희에게 동일하게 역사로 나타날 거라는 거죠. 그러니 예수님이 하신 일 중에 하나를 믿으면 그 하나를 내가 할 수 있는 거고, 열을 믿으면 열을 할 수 있는 거고, 100을 믿으면 100을 할 수 있는 거죠. 예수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서 그를 위로하시는 것이 믿어졌어요. 그리고 그 예수께서 하신 일을 나도 하실 것이라고 믿어졌어요. 그러면 정말 현실에서 나도 누군가를 만나 사마리아 여인을 위로하신 예수님처럼 나도 위로할 수 있게 되겠죠. 예수님이 오병이어를 행하신 것을 내가 믿어졌어요. 그러면 나도 오병이어 역사를 나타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거죠. 예수님이 병자를 고쳤다는 걸 믿어졌어요. 그러면 나도 예수님이 병자를 고친 것처럼 나도 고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믿음인 거죠. 근데 그게 그렇게 왜 안 될까요? 안 믿으니까요. 그렇죠? 그걸 믿기만 하면 되는데 그게 잘 안 되거든요. 너희는 근심하지 말라라고 얘기하시고 걱정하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라고 얘기했는데 내가 길이 대준다니까, 내 길만 쫓아오면 된다니까 안 믿어지는 걸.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내 믿음만큼 되는 거니까. 저와 여러분의 그 믿음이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더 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중요한 건 내가 믿음 만큼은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병이 날 겁니다 라고 믿어졌어요. 이 믿어졌다는 말은 다음 날이 됐는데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오늘은 아멘 했는데 오늘은 병이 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목사님이 그렇게 하니까 나도 믿어요 라고 했는데 뒤돌아 나가는데 에이 설마 이러면 이건 안 믿어진 거죠. 근데 그 믿음의 확신이 확 들어왔단 말이에요. 마음에. 그리고 다음 날이 되고 그 다음 날이 돼도 정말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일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기도할 때 어디까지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 믿음의 확신이 생길 때까지만 기도하면 되는 거죠. 근데 그 확신이 생기지 않았는데 될 거라고 믿으면 그건 거짓 믿음인 거죠. 어떤 문제를 가지고 기도해도 동일합니다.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도 동일하고요. 어떤 상황을 가지고 기도해도 똑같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렇게 명쾌하게 얘기하셨거든요. 너희가 믿은 만큼 그대로 현실이 될 거라고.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 문제가 생겼어요. 기도 제목이 있어요. 그건 분명해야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할 줄 믿습니다 라고 얘기했으면 진짜 믿자고요. 확신이 안 생기면 확신이 생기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그 일이 해결되기 위해서 내게 가장 필요한 건 믿음의 확신인 거죠. 그 다음엔 감사 기도로 돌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일은 여러분이 믿는 바 그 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다시 한번 그 얘기를 해요. 그게 왜 가능한지를 얘기해 주셔야 되잖아요. 행하는 그 일을 내가 어떻게 하면 할까요? 사실은 그보다도 큰 일도 할 수 있는데 왜 그 일도 못하냐면 믿음이 없기 때문인데요. 그 일을 할 수 있는 이유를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14절, 15절, 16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14, 15, 16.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께 구하면 예수님이 행해 주시기 때문에 가능한 거래요. 다른 말로 하면 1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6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렇죠. 내가 그것을 응답할 수 있는 이유는 너희가 기도하면 내가 그걸 듣고 내가 하나님께 전달할 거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얘기하네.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하기 때문이래요. 이게 삼위일체인 거죠. 내가 믿음의 확신이 생기는 이유는 이제부터는 조금 좀 어렵지만 요 말만 그냥 이해하거나 인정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것이 응답되는 겁니다. 그렇죠? 거기다 그렇게 한번 기록을 해놔 보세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것이 응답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않으면 응답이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것이 응답되기 위해선 세 가지 조건이 맞춰져야 되는데 성부, 성자, 성령께서 함께 역사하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내 안에 성령의 마음이 내 마음과 합해지는 게 첫째.
성령께서 내와 함께 하시면서 내 마음속의 마음을 읽으시고 성령의 마음을 내 마음과 합하게 될 때, 그때 첫째. 그래서 그 마음을 입으로 토해내는 게 기도하며 믿음의 확신을 갖는 것, 곧 예수께서 받아가시는 것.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하고 말하는 게 성령 하나님의 마음을 성자 하나님께 전달하는 거죠. 그래서 성자 하나님인 예수께 전달되면 예수께서 성부 하나님께 연결해 주셔서 성부, 성자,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있는 일을 예수께 전달함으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게 되는 거죠. 그게 믿음의 확신은 내가 갖고 싶다고 가는 게 아니라 계속 기도하면서 내 마음속에 성령님의 마음과 동일해지는 것을 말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것을 이해되지 않아도 여러분이 먼저 인정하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말이 좀 이해가 되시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를 이제는 알아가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이게 조금만 더 익숙해지면 그 어떤 문제를 가지고도 어떻게 어떤 마음의 감동이 왔을 때 그것이 기도 응답인지 분명해지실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요것만 잘 기억하고 가자고요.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말을 하고 있으면 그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말을 하면 반드시 이루어져요. 이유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마음을 가지려면 성령께서 내 안에서 동일한 마음이다 라고 여겨지실 때 가능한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마음을 갖게 되면 내 입으로 터져 나오는 그 마음이 곧 성령의 마음이겠잖아요. 그러니 그 성령의 마음으로 내가 툭 하고 예수께 전달해 드리면 예수께서 그걸 하나님께 전달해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그 하늘의 하나님이 땅에 이루어지게, 주기도문에 말한 것처럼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다는 역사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것이 그냥 믿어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일이 여러분의 기도의 응답이라는 기쁨으로 함께 하실 겁니다. 오늘 그 믿음으로 기도하셔서 여러분의 소소한 문제, 큰 문제, 그리고 고민하는 것들도 해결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됩니다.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안에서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구하면 돼.
이렇게 말하면 돼. 이렇게 믿으면 돼. 라고 속삭여 주시며 내 마음에 감동을 주실 때 아멘, 믿습니다 라고 말하며 내 입으로 고백하면 그 고백하는 것을 예수께서 들으시고 하늘에 전달해 주신다 합니다. 그러면 하늘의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 땅에 이루어 주시는 것이 기도의 응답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해하게 하시고, 만일에 이해되지 않아도 지금 인정하고 아멘으로 받아 저들의 소소한 문제, 큰 문제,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렇게 기도해 봅니다. 그리고 그렇게 시작해 봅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